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여러분의 지갑을 웃게 만들 놀라운 가격의 빅트랙 이 점 이 케이 휴대용 모니터입니다. 단돈 육만 칠천팔백삼십 원. 네, 여러분 귀가 멀쩡하시죠? 네이버 최저가가 십만 원대를 넘어서는 제품. 지금은 충격의 특가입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육만 칠천팔백삼십 원입니다. 이 가격에 이 점 이 케이 해상도의 휴대용 모니터라니 제 귀를 의심할 정도예요. 하지만 걱정 마세요. 여러분의 눈은 속이지 않습니다. 이 놀라운 제품 빅트랙 백사십 피엠 일 큐 모델은 정말 실존합니다. 여러분, 이 가격이면 커피 몇 잔 값이죠? 아마 한 달 동안 카페인 중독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겁니다. 하지만 대신에 여러분은 고화질의 휴대용 모니터 중독에 빠질지도 모르겠어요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이 놀라운 제품의 매력에 대해 얘기해볼까요? 이 점 이 케이 해상도라고 했죠? 이건 그냥 숫자가 아닙니다. 여러분의 눈을 황홀경에 빠뜨릴 만큼 선명한 화질을 자랑한다는 뜻이에요. 넷플릭스 드라마를 볼 때 주인공의 눈물방울까지 선명하게 보일 거예요. 아, 물론 코미디를 보신다면 주인공의 웃음주름까지 볼 수 있겠죠. 그리고 이 모니터 휴대용이라는 점 잊지 마세요. 무게가 얼마나 가벼운지 아세요? 그냥 들고 다닐 수 있을 정도로 가벼워요. 마치 당신의 스마트폰을 조금 키운 것 같은 느낌이랄까요? 어디든 가지고 다니면서 작업할 수 있어요. 카페에서, 도서관에서, 심지어 공원 벤치에서도 말이죠. 아, 물론 날씨가 좋을 때 공원에서 일하는 건 추천하지 않아요. 햇빛 때문에 화면이 잘 안 보일 테니까요. 하지만 실내에서는 완벽해요. 그리고 이 모니터 연결성도 끝내줍니다. 유에스비-C 포트가 있어서 최신 노트북이나 스마트폰과 연결하기가 정말 쉬워요. 케이블 하나로 영상 신호와 전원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다니 정말 편리하지 않나요? 마치 일석이조의 효과랄까요? 아, 그리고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어요. 이 모니터는 눈 건강도 생각했답니다. 블루라이트 차단 기능이 있어서 장시간 사용해도 눈이 덜 피로해져요. 여러분, 이제 밤새도록 작업하거나 영화를 볼 수 있다는 거예요. 물론 건강을 위해 적당히 쉬는 것도 잊지 마세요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가격을 강조하고 싶어요. 육만 칠천팔백삼십 원. 이 가격에 이런 품질의 제품을 구매할 수 있다니 이건 그냥 구매가 아니라 투자입니다. 생산성을 높이고 싶으신가요? 영화나 드라마를 더 큰 화면으로 즐기고 싶으신가요? 아니면 그냥 멋진 가젯을 하나 더 갖고 싶으신가요? 어떤 이유에서든 이 빅트랙 이 점 이 케이 휴대용 모니터는 여러분의 선택을 후회하지 않게 해줄 거예요. 자, 이제 결정할 시간입니다. 여러분의 데스크톱에 새로운 친구를 들릴 준비가 되셨나요? 육만 칠천팔백삼십 원으로 여러분의 디지털 라이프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세요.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